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제가 한동안 쉬다가 갑자기 또 컨텐츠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이러다가 또 사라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것 뿐이고요. 혹시라도 제가 또 컨텐츠를 찍지 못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그때는 꼭 여러분들에게 상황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신경 많이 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저는 열심히 컨텐츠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아디다스를 가지고 왔어요. 이 녀석은 또 제가 유럽 쪽 사이트들 돌아다니다가 딱 보자마자 너무 이쁘다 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는 이 녀석이 드로우를 하고 있었거든요. 드로우 신청을 했는데 덜컥 당첨이 돼서 받아봤고, 그렇게 뭐 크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진 않은지 지금도 뭐 유럽 쪽 사이트에서는 판매를 하고 있는 곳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국내 resell 앱을 통해서도 그렇게 높지 않은 가격대로 구입을 해 보실 수 있으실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럽 쪽 사이트 뭐 resell 앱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박스 먼저 보여드리면 굉장히 평범한 아디다스의 블루 박스를 이용을 하고 있죠. 삼선 로고가 들어간 게 보이고, 요즘 꽤 많은 신발들에 End Plastic Waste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 이 녀석 역시도 천연 가죽 같은 소재는 이용하지 않고 플라스틱을 재생해서 만든 인조 가죽으로 만든 신발인 것 같아요. 박스를 열면 기분 좋게 신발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지금까지 제가 모델명도 말씀을 안 드렸네요. 모델명은 트리에스트라고만 적혀 있고요. 모델 넘버는 지엑스 공칠일이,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로 구입을 했고요. 예, 리뷰하기 전에 조금 검색을 해보니까 아디다스는 육십 년대부터 시티 시리즈를 만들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시티 시리즈는 전체적인 실루엣은 일단 삼바나 가젤, 독일군 스니커즈 같은 그런 클래식한 쉐입을 이용을 하고, 시티 시리즈 그 이름처럼 각 도시의 특색에 맞는 컬러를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실루엣은 그대로지만 컬러를 이용해서 각 모델만의 개성을 살리는 그런 스니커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구성품으로는 일단 추가로 스페어 끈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네요. 어퍼의 포인트 컬러와 어울리는 브라운색 끈이어서 뭐 원하시는 대로 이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발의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시면 굉장히 심플하죠. 발볼도 상당히 갸름한 편이고 발등도 그렇게 높이 올라와 있지 않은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슬림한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런 실루엣이야 뭐 클래식한 신발들이 거의 대부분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 녀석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초록색으로 들어가 있는 레터링, 트리에스트라고 적혀 있는데 이태리의 한 도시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도시의 느낌이 전체적으로 이런 세일 컬러, 브라운 컬러하고 잘 어울렸는지 이런 포인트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좀 슬림한 느낌이어서 발등 부분이 조금 낮을 수 있는데 이 부분 있잖아요. 발등이 시작하는 부분, 이 부분만 그렇게 크게 거슬리지 않는다면 본격적인 발등 부분은 신발끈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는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었을 때 느낌이 어떤지도 궁금한데 신었을 때 느낌은 잠시 후에 실착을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Toe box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심플하죠. 기본 어퍼 위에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을 이용해서 보강을 해 놓은 듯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가죽을 조금 가까이서 보시면 천연 가죽 같은 느낌의 그런 패턴을 가지고는 있어요. 이 시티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는 캥거루 가죽을 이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천연 가죽보다는 재활용 소재를 많이 이용을 하다 보니까 이 녀석은 캥거루 가죽 느낌이 나는 인조 가죽을 이용을 했다라고도 하고요. 스웨이드 가죽의 느낌도 만져봤을 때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 보기도 그렇고 만져봤을 때도 꽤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네요. 위쪽으로 올라오면 신발끈 주변부 기본적인 U자 형태를 가지고 있고, 테두리 부분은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커팅을 해놔서 요 삼선 로고 파트의 사이드 라인과 통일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신발끈은 어퍼 컬러와 거의 동일한 세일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잔털이 나 있는 보송보송한 그런 고급스러운 끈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어퍼 부분이 조금 특이한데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만져봤을 때도 살짝 쿠션감이 느껴지고, 그 위에는 이렇게 아디다스 레터링과 불꽃 로고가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보이고요. 바로 사이드로 넘어오면 사이드도 뭐 별다른 특징은 없죠. 굉장히 심플하고 슬림한 그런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고, 삼선 로고는 브라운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 브라운 컬러의 삼선 로고가 이 midsole 컬러하고도 거의 비슷해서 일체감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삼선 로고 옆에는 트리에스트 레터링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모델에 있어서 이 트리에스트라는 도시 이름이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이 모델 자체가 시티 시리즈니까. 근데 이 도시명을 아 조금 성의 없게 새겨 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수나 아니면 가죽 같은 소재로 해줬으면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이드는 뭐 거의 한 장의 가죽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stitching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넣어둔 게 보이고요. 발목 부분에는 브라운 컬러의 가죽이 한 장이 더 덧대어져 있는데 그 가죽 위에는 하얀색으로 불꽃 로고 아디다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아래쪽에는 이음새가 들어가 있고요. 신발의 안쪽은 뭐 별다른 특징은 보이지 않네요. Toe box의 스웨이드 가죽은 사이드면까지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신발의 안쪽 내피, 일단 발목 주변부는 가죽 소재를 이용해서 마감을 해놨고, 사이드면에는 시티 시리즈 엠엠엑스엑스 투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아마도 연도 같은 그런 숫자를 나타낼 것 같은데 의미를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네요. 발목을 제외하고 저 신발의 안쪽은 밖에서 보이는 어퍼의 그냥 안쪽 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퍼를 이렇게 만져보면 상당히 얇은 느낌이 느껴지고요.
인솔의 윗면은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마감을 했고 아디다스와 불꽃 로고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인솔의 아랫면은 뭐 굉장히 평범한 파란색 스폰지를 이용을 하고 있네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부직포 같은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예, midsole, outsole, cupsole 형태를 이용을 하고 있고, 가까이서 보시면 뭐 이런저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만져봤을 때는 어 진짜 돌덩이처럼 단단한 느낌이 느껴지고 있고요. 굽도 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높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안쪽에도 뭐 별다른 특징은 없고, outsole 바닥면은 뭐 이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가운데는 불꽃 로고 아디다스 레터링이 양각으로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뭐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 패턴의 이름 아니면은 뭐 공장의 이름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디자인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트리에스트라는 지역을 저는 가본 적이 전혀 없지만 전체적인 세일 컬러와 브라운 컬러의 이 컬러 조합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마감 방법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트리에스트라는 초록색 글씨가 들어간 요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바로 실착을 해서 신발을 신었을 때 느낌 어떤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아디다스의 시티 시리즈 중에서 트리에스트라는 모델을 신고 있고요. 이 녀석은 제가 유럽 쪽 사이트에서 드로우 당첨이 돼서 구입을 했고, 저는 이뻐서 뭐 만족을 하고 있는 중이지만 드로우가 무색하게 국내 resell 앱이든 뭐 유럽 쪽 사이트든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검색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녀석도 신은 김에 사이즈감부터 뭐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이백칠십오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로 신고 있고요. 먼저 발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양말을 굉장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고 있어서 더 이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지만 신발을 겉에서 봤을 때 느낌보다 발볼이 그렇게 막 되게 타이트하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뭐 신발의 쉐입도 쉐입이지만 어퍼 쓰인 가죽이 굉장히 얇고 부들부들한 그런 가죽을 이용해서 이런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고, 살짝 좁으면서 긴 그런 실루엣을 가진 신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문제는 길이인데 이 길이 부분은 일체감 부분 말씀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렇게 신발을 신고 걸을 때 힐 슬립이 굉장히 잘 느껴지고 있어요. 지금 뭐 신발끈 구멍을 끝까지 다 이용을 한 상태는 아니지만 아무리 그렇다라고 해도 뒤꿈치의 힐 슬립이 꽤 많이 느껴지고 있어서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뭐 반업이든 일업을 하시면 이런 힐 슬립의 느낌이 더 증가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착화감에 있어서 손해를 많이 볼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데, 뭐 힐 슬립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고 난 발볼이 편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반업이든 일업이든 하셔야겠지만 제 느낌으로는 그렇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선택은 아닐 것 같아요. 발볼 때문이라면 반업 정도가 아마 마지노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길이의 기준을 맞춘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일 사이즈 다운한 사이즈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발볼이 또 굉장히 타이트해지겠죠. 근데 뭐 힐 슬립이 있긴 하지만 아까부터 느껴지는 게 어퍼의 가죽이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신발을 신었을 때의 느낌, 착화감은 상당히 편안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도 싶고요.
네, 이렇게 toe box의 가죽이 잘 휘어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인조 가죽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뭐 눈으로 보기에도 꽤 고급스럽고 신발을 신었을 때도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쿠션의 느낌. 걸을 때 느낌으로는 굉장히 유연한 이런 느낌이 마음에 들긴 하지만 이렇게 충격을 받았을 때 충격을 흡수해주는 느낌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뒤꿈치 하중을 실어도 그렇고 앞꿈치 하중을 실어도 인솔 정도에서 느껴지는 쿠션감 이외에는 느껴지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뒤에서 봤을 때, 옆에서, 앞에서 봤을 때, 네, 위에서 봤을 때. 저는 트리에스트라는 지역을 알지도 못했고 당연히 가본 적도 없는데 이 녀석의 컬러 느낌을 보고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언제 기회가 되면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녀석의 컬러감이 굉장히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뒤꿈치 쪽에 힐 슬립을 제외한다면 전체적인 가죽의 질감도 그렇고 신발을 신었을 때 편안한 느낌도 그렇고 뭐 일상생활하면서 신기에는 괜찮은 기능성을 보여줘서 저는 뭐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는 그런 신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어, 요즘에 아디다스 모델들, 얼마 전에 당첨된 아디매틱이든 삼바든 여러가지 모델들의 리뷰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예전처럼 모든 댓글에 답글을 달고 있지는 못하지만 질문을 해주시는 댓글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주시고요. 이제 목요일을 마무리하는 시간이고 내일은 또 금요일이잖아요. 너무나 신나는 금요일 주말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재밌는 스니커즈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